무대를 향한 도전, 그리고 꿈을 향한 간절한 열망. 가수왕 시즌2가 어느덧 준결승 2라운드 11화에 접어들며 참가자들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무대 위에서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 가수로서의 진정성과 감동을 어떻게 전달하는지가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번 준결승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각자의 음악적 개성과 감정을 담아내는 감동적인 스토리로 채워졌습니다. 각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스타일과 매력을 극대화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예측할 수 없는 반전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단 한 명의 가왕이 탄생하게 됩니다. 과연 누가 결승 무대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 지금부터 그 뜨거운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9위 강문경. 강문경은 가수왕 시즌 2 준결승 무대에서 9위를 차지하며 반전의 주인공이 되었다. 많은 이들이 그의 결승 진출 가능성을 낮게 예상했지만 그는 독창적인 음악적 접근으로 무대를 압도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이번 무대에서 강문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잇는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선보였다. 그의 무대는 한마디로 시간여행 같았다. 전통 트로트 특유의 깊이 있는 감성과 현대적인 사운드가 조화를 이루며 마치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이번 곡에서는 전통적인 멜로디 라인에 세련된 편곡을 더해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장르적 변주가 가미되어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강문경의 가장 큰 강점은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자연스럽게 소화할 수 있다는 점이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클래식, 발라드, 록 요소까지 녹여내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했다. 특히 절정 부분에서는 전통적인 창법과 현대적인 감성을 결합한 독창적인 보컬 스타일을 선보이며 깊은 인상을 남겼다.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존재감도 빼놓을 수 없다. 그의 눈빛과 표정 하나하나에는 음악에 대한 진심이 담겨 있었고 절제된 몸짓 속에서도 폭발적인 에너지가 느껴졌다. 관객들은 처음에는 생소한 편곡에 놀랐지만 노래가 진행될수록 점점 그 매력에 빠져들었다. 마지막 고음이 터지는 순간 조명과 함께 분위기가 극대화되었고 공연이 끝난 후에도 여운이 길게 남았다. 강문경은 항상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적인 아티스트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으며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분명히 드러냈다. 과연 결승전에서는 어떤 새로운 무대를 보여줄 것인가? 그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된다. 8위 신유. 신유는 가수왕 시즌 2 준결승 무대에서 8위를 차지하며 결승 진출에 성공했다.
그의 무대는 화려한 퍼포먼스 없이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오직 목소리만으로 감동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다른 참가자들이 강렬한 고음과 역동적인 연출로 무대를 장악할 때 신유는 정반대의 전략을 선택했다. 절제된 표현 속에서도 깊은 감정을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다. 이번 무대에서 신유는 감성적인 발라드를 선곡했다. 노래가 시작되자 그는 잔잔한 멜로디 위에 섬세한 감정선을 쌓아 올렸다. 강한 울림이나 격한 감정 표현 없이도 그의 목소리는 자연스럽게 관객들의 마음을 두드렸다. 특히 저음에서 시작해 점점 감정을 고조시키는 그의 보컬 스타일은 듣는 이로 하여금 한편의 시를 감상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그가 만들어낸 무대의 가장 큰 특징은 정적의 힘이었다. 많은 가수들이 무대 위를 활보하며 강렬한 제스처로 감정을 표현하는 반면 신유는 오히려 한자리에서 조용히 노래하며 집중력을 극대화했다. 그의 미세한 표정 변화와 손짓 하나까지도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도구가 되었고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의 노래에 빠져들었다. 마지막 소절이 끝난 후 잠시 이어진 정적은 그 무대가 얼마나 강한 인상을 남겼는지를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신유의 강점은 그의 보이스 컬러와 발성법에 있다. 그는 과장되지 않은 자연스러운 음색으로 노래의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며 높은 음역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가창력을 유지한다. 특히 감정이 고조되는 부분에서 보여주는 미묘한 떨림과 절제된 표현력은 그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노래가 아니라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았다 라고 표현했다. 그만큼 신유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하나의 서사로 다가온다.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그는 스스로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보여주었고 결승 무대에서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7위 김수찬. 김수찬은 가수왕 시즌 2 준결승 무대에서 7위를 차지하며 결승 진출에 성공했다. 기존의 에너제틱한 퍼포먼스를 앞세운 무대와는 달리 이번 무대에서는 화려한 장식 없이 오직 노래 자체로 감동을 전달하는 전략을 선택했다. 강한 비트나 극적인 연출 없이도 깊은 울림을 남긴 그의 무대는 진정한 가수로서의 가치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이번 무대에서 김수찬은 감성적인 발라드를 선택했다. 처음에는 차분하게 시작된 멜로디가 점점 감정을 쌓아 올리면서 절정으로 향했고 그 안에서 그의 보컬은 더욱 빛을 발했다. 특히 절제된 감정선과 섬세한 표현력은 노래의 몰입도를 높이며 관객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다.
일반적으로 강한 고음이나 화려한 무대 연출이 감동을 극대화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김수찬은 오히려 절제의 미학을 통해 감동을 극대화하는 법을 보여주었다. 그의 무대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이었다. 손짓 하나 없이도 눈빛과 목소리만으로 관객들과 교감하는 그의 모습은 노래의 감정을 더욱 진하게 만들었다. 특히 후반부에서 가사의 의미를 온전히 담아내려는 듯한 절절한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고음으로 감정을 폭발시키기보다는 부드러운 저음과 안정적인 중저음으로 감정을 끌어올리는 방식이 더욱 효과적으로 다가왔다. 김수찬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그의 무대는 화려함 없이도 충분히 강렬했고 가창력과 감정 전달 능력만으로도 무대를 장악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 깊이 스며든다 라고 평가했다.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그는 그동안 보여줬던 밝고 경쾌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보다 성숙한 음악적 깊이를 선보였다. 과연 결승 무대에서는 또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것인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6위 최수호. 최수호는 가수왕 시즌 2 준결승 무대에서 6위를 차지하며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다. 그의 무대는 화려한 연출이나 극적인 퍼포먼스 없이도 깊은 감동을 자아냈다. 오직 목소리와 감정만으로 관객들과 교감하는 능력은 그의 가장 큰 강점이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단순함 속에서 감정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선택하며 담백한 표현이 얼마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는지를 증명했다. 그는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했다. 조명이 어둡게 내려앉고 최소한의 악기 반주가 깔리는 순간 그의 목소리가 잔잔하게 퍼져나갔다. 노래가 진행될수록 점점 깊어지는 감정선은 마치 서서히 퍼지는 물결처럼 관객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불필요한 기교 없이 담백하게 부르는 그의 목소리는 오히려 더욱 강한 울림을 주었다. 최수호의 무대에서 가장 인상적인 점은 절제된 감정 표현이었다. 그는 감정을 과하게 표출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감정선을 유지하며 노래를 이끌어갔다. 특히 가사의 의미를 온전히 전달하려는 듯한 그의 진중한 표정과 깊은 눈빛은 무대의 몰입도를 한층 더 높였다. 마지막 소절이 끝난 후 이어진 짧은 정적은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그의 보컬 스타일은 차분하면서도 강한 힘을 지니고 있다. 부드러운 저음에서 시작해 점점 감정을 쌓아 올리다가 클라이맥스에서 터지는 절제된 고음은 감동을 배가시켰다. 일반적으로 강렬한 퍼포먼스나 폭발적인 고음이 감동을 극대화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최수호는 그 반대의 방식을 택했다. 오히려 조용하고 담담한 감정선이 더 큰 울림을 만들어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소박하지만 가장 진실된 감동이었다 라고 평가했다.
이번 무대를 통해 최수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다. 결승 무대에서는 또 어떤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5위 김준수. 김준수는 가수왕 시즌2 준결승 무대에서 5위를 차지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폭발적인 에너지를 담은 순간이었다. 시작부터 끝까지 넘치는 열정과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았으며 무대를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 그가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분위기는 달라졌다. 거친 숨소리와 함께 긴장감이 감돌았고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은 그의 무대에 빠져들었다. 김준수는 단순한 트로트 창법이 아니라 자신만의 개성을 더한 강렬한 스타일로 곡을 해석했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감정이 점점 고조되면서 무대의 에너지는 절정을 향해 치달았다. 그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폭발적인 고음과 무대 장악력이었다. 중반부부터 점점 고조되는 감정선 속에서 터지는 고음은 듣는 이를 전율케 했고 마지막 클라이맥스에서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감동적인 울림을 만들어냈다. 그는 단순히 고음을 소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감정을 담아 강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김준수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퍼포먼스적인 요소까지 완벽했다. 무대를 가득 채우는 그의 에너지, 무대 위를 장악하는 카리스마, 그리고 한순간도 흐트러지지 않는 집중력은 그의 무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손짓 하나, 몸짓 하나에도 힘이 실려 있었고 그 안에서 노래의 감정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공연이 끝난 후 관객들은 그가 만들어낸 강렬한 분위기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태풍처럼 모든 감각을 휘어잡았고 한 번 들으면 쉽게 잊히지 않는 강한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심장을 울리는 폭발적인 무대였다 라고 평가했다. 김준수는 이번 준결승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결과적으로 그 노력은 결승 진출이라는 값진 성과로 이어졌다. 과연 결승 무대에서는 또 어떤 강렬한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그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된다. 4위 신승태. 신승태는 가수왕 시즌2 준결승 무대에서 4위를 차지하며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한국 전통음악과 현대 감성이 조화를 이루며 특별한 울림을 만들어냈다. 특히 결과 발표 후 참았던 눈물을 쏟아내는 순간 그의 진심이 그대로 전해졌고 많은 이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이번 무대에서 신승태는 전통적인 요소를 적극 활용하여 다른 참가자들과는 차별화된 스타일을 선보였다.
그는 무대 시작과 함께 꽹과리 소리와 함께 등장하며 전통 국악의 분위기를 가미했고, 이 독특한 연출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국악 특유의 한과 애절함을 담아 깊은 감정을 표현했다. 무대가 진행될수록 그의 감정선은 더욱 짙어졌다. 섬세한 저음에서 시작해 점점 고조되는 감정과 함께 강한 고음을 터뜨리는 순간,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래된 이야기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 스며들었다. 특히 마지막 소절을 부를 때 그는 마치 전통 소리꾼처럼 깊이 있는 창법을 사용하며 무대를 완전히 장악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것은 무대가 끝난 후 그의 눈물이었다. 결과 발표 직후 그는 감정을 억누르려 했지만 결국 쏟아지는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 이 눈물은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노력해온 과정과 무대에 대한 간절함이 담긴 것이었다. 관객들은 그와 함께 울었고 그 순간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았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노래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울렸다 라고 평가했다. 신승태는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보여주었으며 결승 무대에서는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3위 에녹. 에녹은 가수왕 시즌 2 준결승에서 3위를 차지하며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닌 하나의 예술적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그의 무대는 기존의 틀을 깨고 마치 뮤지컬과 같은 완성도를 자랑하며 관객들에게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했다. 감정을 단순히 목소리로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표정과 몸짓, 무대 연출까지 활용하여 하나의 거대한 작품을 만들어낸 것이 그의 가장 큰 강점이었다. 이번 무대에서 에녹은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에서 벗어나 드라마틱한 구성과 극적인 편곡이 가미된 곡을 선보였다. 조명이 어둠 속에서 서서히 밝아지며 그의 실루엣이 드러났고 마치 한 편의 연극이 시작되는 듯한 분위기가 연출되었다. 첫 소절이 시작되는 순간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연기하는 듯한 섬세한 표현력을 보여주었고 이로 인해 관객들은 더욱더 그의 무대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다. 특히 그의 무대 연출은 압도적이었다. 전문 댄스팀과의 협업을 통해 안무와 노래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었고 이는 일반적인 가창 무대와는 차원이 다른 경험을 선사했다. 노래의 흐름에 맞춰 몸짓 하나하나가 감정을 극대화하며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가슴 깊이 울리는 이야기를 전달했다. 에녹의 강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에 완전히 몰입하여 감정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능력에 있다. 그의 눈빛, 손짓, 몸의 움직임까지 모든 요소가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냈고 클라이맥스에서는 폭발적인 가창력과 함께 무대 전체를 장악했다. 마지막 음이 끝난 후에도 한동안 이어진 정적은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렬한 여운을 남겼는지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한편의 공연을 본 듯한 충격적인 경험이었다 라고 평가했다. 에녹은 무대를 단순한 가창 공간이 아닌 감정을 전달하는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변모시켰으며 결승 무대에서는 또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2위 박서진. 박서진은 가수왕 시즌 2 준결승 무대에서 2위를 차지하며 또 한 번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화려한 무대 연출이나 과장된 퍼포먼스 없이도 그의 노래에는 깊은 감정이 스며 있었고 그 감정의 흐름은 관객들의 마음을 서서히 파고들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감정의 절제 속에서 극대화되는 울림을 보여주며 단순히 기술적인 가창력이 아닌 진정한 음악의 힘이 무엇인지 증명했다. 그의 무대는 조용히 시작되었다. 첫 소절을 부를 때 그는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가다듬었고 마이크를 꼭 쥔 손끝에는 긴장과 감정이 동시에 서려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담담하게 흘러나왔지만 그 안에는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가사가 전하는 의미를 온전히 전달하려는 듯한 그의 집중력은 관객들에게까지 전해졌고 공연장이 점점 더 고요해졌다. 박서진의 가장 큰 강점은 감정의 흐름을 조절하는 능력이었다. 노래가 진행될수록 그는 감정을 조금씩 쌓아 올렸고 절정 부분에서 마침내 터져나오는 폭발적인 가창력은 강렬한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후반부에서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정을 담아 마지막 소절을 부르며 강한 여운을 남겼다. 그가 무대에서 보인 절제된 표현 방식도 인상적이었다. 과한 동작 없이도 작은 손짓과 미묘한 표정 변화만으로도 관객들과 소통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의 무대에서는 불필요한 것이 없었고 오직 노래와 감정만이 존재했다. 마지막 소절이 끝난 후 짧은 정적이 흐르자 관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의 감정을 곱씹었고 이어진 기립박수는 그가 전달한 감동의 크기를 보여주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조용하지만 가장 강렬했던 순간이라고 평가했다. 박서진은 이번 준결승에서 극적인 연출 없이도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결승 무대에서는 또 어떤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1위 진해성. 진해성은 가수왕 시즌 2 준결승 무대에서 1위를 차지하며 마침내 결승에 올랐다. 그의 여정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의 결과였다. 한때 패배의 아픔을 겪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그 절실함을 무대 위에서 온전히 표현하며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실히 드러내며 가왕의 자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 그의 무대는 시작부터 남달랐다. 조명이 서서히 밝아지며 그의 실루엣이 드러났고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공연장은 고요해졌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이 곱고 단단했으며 담담하게 이야기를 풀어나가듯 노래를 이끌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고 듣는 이들은 점점 그의 감정선에 몰입하게 되었다. 진해성의 가장 큰 무기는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감정 전달력이었다. 감정을 과하게 드러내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쌓아 올렸고 노래가 진행될수록 그 감정이 점점 더 깊어지면서 절정에 이르렀다. 마지막 후렴구에서는 모든 감정을 폭발시키듯 고음을 터뜨렸고 그 순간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하나의 메시지가 되어 관객들의 가슴을 울렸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과 집중력이 남달랐다. 화려한 퍼포먼스 없이도 오직 목소리와 눈빛만으로도 무대를 가득 채웠다. 그의 눈에는 간절함과 진심이 담겨 있었고 마지막 음이 끝난 후에도 관객들은 쉽게 감정을 추스를 수 없었다. 짧은 침묵 후에 터져나온 기립박수는 그의 무대가 얼마나 큰 울림을 주었는지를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그가 왜 가왕이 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준 무대였다 라고 평가했다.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에 담아 감동을 전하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제 남은 것은 결승 무대뿐이다. 과연 그는 마지막 무대에서도 또 한 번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늘 우리는 가수왕 시즌2 준결승 무대에서 펼쳐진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각 참가자는 자신만의 음악적 개성과 매력을 뽐내며 무대를 통해 깊은 울림을 전해주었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강문경, 감성을 울리는 신유, 진정성을 담은 김수찬, 담백한 감동을 선사한 최수호, 폭발적인 에너지를 보여준 김준수, 전통과 감성을 조화롭게 담아낸 신승태, 무대를 예술로 승화시킨 에녹, 절제된 감정 속에서 강렬한 여운을 남긴 박서진, 그리고 역경을 딛고 정상에 오른 진해성까지. 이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인상 깊었던 가수는 누구인가요? 어떤 무대가 가장 감동적이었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멋진 무대와 가슴 벅찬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가장 빠르게 새로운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 더 많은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